골절과 뇌출혈 증상이 발견됐다는 신고를 접수받았다고 밝혔습니다. A양은 출생 직후부터 계속 산후조리원에 있다가 지난달 13일부터 병원에 입원했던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경찰은 사건을 서울청으로 이관해 부모와 담당 의사 등을 상대로 자세한 경위를 조사할 방침입니다. 지난 1일은 우크라이나가 기념하는 세계 어린이날이었습니다. 이번 전쟁으로 지금까지 우크라이나 어린이 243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전쟁 중에 숨진 어린이들을 추모하는 행사가 열렸는데 보는 이들의 마음을 안타깝게 했습니다. 배삼진 기자입니다.
우크라이나 서부 도시 르비우 중앙광장에 노란색 스쿨버스가 차례로 들어섭니다. 버스 한 좌석에는 이름표가 걸려있고 이름의 주인인 어린이 대신 봉제 인형이 안전벨트를 매고 있습니다. 지난 1일 우크라이나가 기념하는 세계 어린이날 맞아 러시아의 침공으로 숨진 어린이 243명을 추모하기 위해 르비우시가 마련한 행사입니다.
243 дитини, хлопчики, дівчата. Вони не приїхали, тому що вкотре і вкотре показує страшна біда.
주민들도 파란색과 노란색 리본을 등에 걸며 추모했습니다.
Ну, це дуже боляче, це дуже боляче. Я більше не маю що сказати. Це страшно, це, ну, смерть взагалі будь-якої людини — це дуже страшно, а дітей — це наше майбутнє.
젤렌스키 대통령은 어린이날을 기념한 연설에서 러시아의 침공 이후 어린이 243명이 숨지고 446명이 다쳤으며 20만 명이 추방됐다고 밝혔습니다.
Кажуть, що людська свідомість погано сприймає великі числа. Чим більше число, тим складніше людині усвідомити, що за ним стоїть. Зруйновані родини, маленькі особистості, які навіть не встигли побачити, що таке життя.
젤렌스키 대통령은 해외로 피난한 500만 명 중 대부분이 어린이를 데리고 떠난 여성들이라며 이들이 우크라이나로 돌아올 수 있도록 모든 것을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연합뉴스TV 배삼진입니다.
우크라이나가 미국이 지원하기로 한 고속 기동포병 로켓 시스템으로 러시아 영토를 공격할 경우 러시아는 우크라이나 지휘센터를 직접 타격할 것이라고 드미트리 메드베데프 국가안보회의 부의장이 밝혔습니다.
메드베데프 부의장은 현지 시간 3일 알자지라 방송과의 인터뷰에서 우크라이나가 조만간 미국에서 지원받을 로켓 시스템을 러시아 영토 공격에 사용할 가능성과 관련해 이같이 경고했습니다. 그는 이 무기들이 러시아 영토를 대상으로 사용될 경우 그러한 결정을 내린 우크라이나 국방부와 총참모부 등 지휘센터를 공격하는 것 외에 다른 선택이 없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미국에서 충격적인 총기 난사 사건이 하루가 멀다 하게 터지고 있는데요. 올해만 벌써 232건이나 됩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은 킬링 필드라는 단어를 꺼내며 의회에 총기 규제 강화를 적극 촉구했습니다. 방주희 기자입니다.
이번엔 병원입니다. 미국 오클라호마주 털사의 세인트 프랜시스 의료법인 소속 병원에서 발생한 총격으로 4명이 숨졌습니다. 40대 총격범은 허리 수술 통증에 앙심을 품고 소총을 난사해 자신을 치료해준 의사를 살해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번 총격으로 의사 2명과 병원 접수 창구 직원, 환자 등 4명이 숨지고 범인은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We have also found a letter on the suspect which made it clear that he came in with the intent to kill Dr. Phillips and anyone who got in his way.
총격범은 범행에 이용한 AR-15 소총을 사건 당일 구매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앞서 지난달 24일 텍사스주 유밸디 초등학교에서 어린이 19명 등 21명을 살해한 18살 총격범도 같은 소총 2정을 총기 판매점에서 구매한 뒤 범행에 사용했습니다. 잇단 총기 참사로 미국 사회가 충격에 빠진 가운데 미국에서는 올해 들어서만 230건이 넘는 총기 난사 사건이 발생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매주 총기 난사 사건이 최소 한 건 이상 벌어진 셈입니다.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은 의회에 총기 규제법 통과를 재차 촉구했습니다.
There are too many other schools, too many other everyday places that have become killing fields, battlefields here in America. This time, we have to take the time to do something.
바이든 대통령은 신원조회 강화와 구입 연령 상향 필요성을 언급하며 총기 규제 관련 법안 통과를 위한 공화당의 협조를 요청했습니다. 앞서 민주당은 하원에서 총기 구매가 가능한 연령을 18세에서 21세로 올리는 이른바 우리 아이 지킴이 법안을 처리하기로 했습니다. 연합뉴스TV 방주희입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총기 규제 법안 통과를 촉구하기가 무섭게 미국에서 또 총격 사건이 일어나 총격범을 포함해 모두 3명이 숨졌습니다.
오늘은 콩국수를 먹었습니다.
AP통신 등에 따르면 현지 시간 2일 오후 미국 중서부 아이오와주
알투정에서 먹었어요.